옥토와 사막의 차이가 뭐라고 그랬어요, 박 회장님?
예?
옥토와 사막의 차이가 뭐라고 그랬어요? 옥토, 기름진 옥토와 사막의 차이가 뭐라고 그랬어요?
그, 그게 온, 온.
뭐?
항상 햇빛이 있으면 안 된다.
항상 여러분들이 편안한 집안은 반드시 사막이 돼.
맞아요.
항상 좋은 일만 있으면 집안이 망해. 그러니까 항상 고난을 감내해야 돼.
예, 예.
비도 와야 돼. 바람도 불고, 어? 그런 땅은 옥토가 돼, 안 돼?
옥토가 되지.
어, 옥토가 되는데 여러분들은 조금만 고, 고생을 하면 그냥 아이고 나는 못 살겠다 막 이러는데, 그런 것이 올 때, 지금 우리나라가 국난이 이렇게 올 때 여러분들은 야, 이게 사막이 안 되고 옥토를 만들라는 뜻인가 보다.
예,
이래서 우리가 정신 차려야 되는 거예요.
맞아요.
그리고 다시 일어나야 돼. 그래 안 그래?
네, 네,
좌절하면 돼 안 돼요? 나쁜 놈들이 있으면 끄집어내고 옥토 만들어야 돼 안 돼?
네, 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아, 우리가 너무 행복 행복한 놈들은 결국 사막에 가서 살게 돼. 비 한 번 안 오고 맨날 해가 쨍쨍하니까 봄날씨지. 그러면 그, 저, 뭐 심을 수 있나? 다 죽어요. 그래 안 그래? 그래서 항상 비바람도 오고 나쁜 것도 오고 고통이 있는 거야. 그걸 우리가 참아야 되겠다. 그래서 지금 우리 이런 위기를 어, 어, 기회로 삼아서 또 다시 일어나야 되겠다. 그 다음에 또 질문이 있어요. 여러분들한테 최고로 편안한 그림을 그려라 해가지고 대상을 받은 사람이 있어. 제 이 여기 흑판에 그림을 하나 그려라. 각자 종이를 줘가지고 최고로 평화로운 그림을 한 장 그려라. 그래야 대상을 받은 사람 그림이 뭘까? 백지? 아니. 저 우리 학생. 저 학생. 뭘까? 그림이. 학생한테 한번 물어보고 박 회장님한테 한번 물어보자. 조 교수님도 한번 물어볼 거예요. 모르겠는가 잘? 점 하나? 네. 아닙니다.
안정감이 있게 네모.
아니요.
어머니.
어머니인지 술집 여자인지 알 수가 없잖아. <laughs> 그런 쓰면 안 되니까. 그래.
아, 아이를 안고 있는 어머니.
백 점이야.
어?
아, 와.
근데 아, 그냥 아이를 안고 있는 게 아니라 태풍 속에서. 태풍이 막 불어서 집이 날아가는데 토네이도 속에서 자기 아기를 안고 그 토네이도를 얻어맞아가면서 아기를 안고 있는 그 아기는 잠을 자고 있어. 그게 평화라는 글자. 맞아, 안 맞아요? 인류의 메시아는 온갖 욕을 다 얻어먹고 태풍을 맞으면서 지구인들을 지켜주러 와 있는 거지. 그래, 안 그래요? 그런데 지구인들은 저런 도둑놈이 뭘 뭐 대통령에 대해서 우리를 지켜준다고 이러고 앉아있어. 그래, 안 그래요? 그 태풍을 맞으면서 엄마가 그 아기를, 그 아기는 잠을 자고 있는 거야. 토네이도 막 집 날아가는데. 하, 역시 우리, 어? 박수, 박수. 그러니까 언제나 평화를 우리는 그릴 때는 언제나 전쟁 속에서 그려야 돼. 맞아, 맞아. 전쟁 속에 평화가 있는 것이지. 그래, 안 그래요? 평화 속에는 평화가 없다. 아름다운 사막, 자, 그러나 좋은 집 그러나 그게 평화가 아니야. 거기는 부도를 막는 재벌이 있을 수도 있고, 그래 안 그래? 걱정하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고, 언제 전쟁이 들이닥칠지도 몰라. 그러니까 이 낙원은 사막이야. 그래서 낙원을 그려놓은 거는 사막을 그려놓은 거야. 실제 낙원은 그 태풍 속에서 어린애를 지키는 그 어머니의 모습. 그 어머니는 얼마나 목숨을 걸고 있겠어? 그런데 어린애는 자는 거야. 그래, 그래. 그래서 그 어린애 모습이 세계에서 일 등 했어. 그 그림이. 재밌어, 없어요? 평화는 거기 있는 거예요. 음. 그래서 여러분들이 환난을 두려워하지 말라 이거야. 지금 우리나라가 이런 환난이 왔다. 그 속에서 우리가 평화를 찾아야 돼. 맞아, 안 맞아요? 음.
자, 아픈데, 자, 이게 머리가 아픈 사람은 머리에, 가슴이 아픈 사람 간이 아픈 사람 간에 손가락을 대야 돼. 검지 손가락. 자, 하나, 둘, 셋, 됐습니다. 자, 하나, 둘, 셋, 됐습니다. 자, 하나, 둘, 셋, 됐습니다.